Howling at the moon.
조끌스워스 씨. 절대 안하지. 알아키르 챔바라. 아, 나 요즘 챔바라 꿀잼이던데. 아, 무난하게 그냥 알아키르 할까? 알아키르 하자. 그냥 속 편하게 하자. 챔바라에서 정령 안 나오면은 족같아. 아라키르로 편안하게 전투하는.
제가 가장 아끼졌지요.
아 씨발, 챔바라 할 거 그랬나?
시작.
괜찮아? 아 진짜 멘탈적으로 힘드니까 좀 그러지 말아주세요. 아니 씨, 챔바라 할걸. 족같네. 아, 아, 딱 하필 하필 마나스톰이네. 밀하우스 가루스톰.
괜찮아. 자원을 뺏기 마련이니까요.
아, 상점이 왜 이래. 아 진짜 챔바라 했어야 했어. 챔바라 했으면 어차피 이 턴에 올렸으니까 상점 아무 상관없는데. 좋아 좋아 좋아.
소질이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
무승부야? 마이에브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페어 페어. 아닌가? 그게 그건가? 아, 얘 죽는다. 라그 제발 삐꾸나라.
소질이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오? 으, 정말 대단한 실력입니다. 열, 아.
새로운 하수
제발 포자? 어림도 없지. 바로 놈이! 와우!
좀 더
이거 올릴까 그냥? 진짜 정령 좆도 안 나오면 좀 그러니까. reroll 정령이면 나쁘지 않아. <laughs> 이게 다 내가 덕을 많이 쌓아서 이런 복이 오는 겁니다. 여러분 또 꼬우면 덕을 많이 쌓으세요. 여기서 덕은 배틀코인입니다. 아바저씨도 장사하는데 많이 팔아주는 손님한테 떡 하나 더 주고 싶겠지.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배틀코인 충전해! 이제부터 키왕. 나 필드가 좀 약하긴 했어.
돌아오면 어떤가요?
어? 아, 얘를 팔걸. 어, 정령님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구매해보세요.
아, 제발. 제발 정령님, 제발. 어, 물 한 잔 마실래?
그 다음은 왼쪽 때리자. 싫음 말고. 하단만 우직하게 때리네. 여 때리지. 아니 또 졌어? 어 이거 피, 피 관리가 안 되는데? 어이 씨발. 아 이것도 뭐야 튼튼이는. 아이씨 좆됐는데?
괜찮아요.
어?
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배틀코인이 부족한가?